본인이 자처해서 제국 역사에 종지부를 찍은 에르디아 제국 최후의 왕 칼 프리츠. 진격의 거인의 독특한 배경을 만든 장본인이자 작중 등장하는 인물 대부분에게 비극적인 삶을 선사한 원흉이기도 한데요. 한때 세계를 호령하던 에르디아 제국은 어떻게 멸망했을까요? 그리고 칼 프리츠는 어떤 이념을 갖고 있었을까요? 간디 채널의 진격의 거인 이야기 칼 프리츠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이름 칼 프리츠, 지위 에르디아 제국 백사십오 대 국왕, 파라디섬 초대 레이스왕, 보유거인, 시조거인. 칼 프리츠는 작중 시점에선 한참 과거의 인물로 대대로 유미르 프리츠의 거인을 계승한 프리츠 왕가의 후손이자 에르디아의 왕족이었습니다. 에르디아 제국의 왕이었을 적에 묘사된 외형은 풍성한 콧수염과 구렛나룻부터 턱까지 이어지는 흑갈색의 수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 파라디섬에서 부전의 맹세를 했을 땐 시간이 많이 지났는지 이전보다 길고 풍성한 수염에 수염과 머리 모두 백발인 노인의 모습으로 등장했는데요. 자신의 독선으로 수많은 이에게 끔찍한 비극과 불행을 선사한 인물임에도 그와 상반되게 인자하고 자애로운 성자 같은 모습으로 그려졌습니다. 작중 에르디아 제국의 멸망과 파라디섬의 이주 과정은 타이버 가문이 왕가를 배신해 국가 전복을 꾀했고 마레를 구한 영웅 헤로스에게 패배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허나 훗날 빌리 타이버의 연설에 의하면 끝없는 내전이었던 거인대전을 종결시키고 에르디아 제국 멸망에 직접 관여한 자가 칼 프리츠 본인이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이후 그는 파라디섬 주변에 삼중 방벽을 건설해 에르디아 민족을 가두고 기억을 지워 세상과 단절시킴으로 세계 평화를 꿈꿨습니다. 이 특수한 섬의 환경이 작중 초기 배경이 됩니다. 하지만 칼 프리츠는 에르디아 민족이 멸족해야 마땅하다는 자신만의 판단으로 무수한 사람에게 비극적인 삶을 선사했고 자국민 학살을 자행한 암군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에르디아 제국은 왕가와 귀족을 비롯한 아홉 거인과 거인의 힘을 내세워 마레를 비롯한 주변 국가들을 제압하고 지배한 세계의 패권을 쥐는 대제국이었습니다. 에르디아 제국은 거인에 기반한 전투력뿐 아니라 세계적인 유행병이 창궐했을 때에도 프리츠 왕가가 지닌 시조 거인의 힘 덕에 병에 걸리는 자국민이 한 명도 없었다고 합니다. 그 결과 천팔백 년이 넘도록 건재한 대제국이 되었는데 에르디아 제국에게 대항할 세력이 남아있지 않게 되자 이번엔 왕가를 제외한 아홉 거인의 가문끼리 결탁과 배신으로 점철된 내전이 벌어집니다. 이때의 내전은 훗날 거인 대전이라 불리게 됩니다.
그렇게 여덟 가문끼리의 내전이 벌어지던 중 칼 프리츠가 시조거인을 계승받고 고대 에르디아 제국의 백사십오 대 왕으로 즉위하게 됩니다. 그는 즉위하기 전부터 조국의 잔인한 역사와 기나긴 내전에 깊은 회의감을 품고 있었고 특히 가장 많은 핍박을 받았던 마레 제국에게 연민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칼 프리츠는 이 악순환의 종지부를 찍고자 전투의 거인을 보유한 타이버 가문과 결탁해 한 가지 각본을 구상하게 됩니다. 마레 출신의 헤로스라는 가상의 영웅을 만든 뒤 타이버 가문을 주축으로 왕가에 대적할 세력을 만들었고 나머지 일곱 귀족을 서로 이간질해 에르디아 제국 내부를 서서히 썩게 만들었습니다. 이후 헤로스는 대지의 악마를 참수했으며 국왕 칼프리츠를 폐위시킨 뒤 진격의 거인을 제외한 여섯 가문을 마레에 흡수시켰습니다. 칼프리츠는 직계 왕가와 일부 국민을 데리고 유일하게 남은 영토인 파라디섬으로 도주했습니다. 이후 파라디섬을 삼중의 거대한 방벽으로 둘러싸더니 만약 파라디섬까지 침공해온다면 벽 안에 가둬둔 초대형 거인들을 풀겠다는 협박과 함께 거짓된 평화의 세계이자 닫힌 낙원을 완성합니다. 이후 칼프리츠는 시조 거인의 힘으로 파라디섬 외부의 인류는 멸망했다는 거짓 기억을 심고 자신의 성을 레이스로 바꿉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에르디아 제국이 저지른 수많은 악행에 대해 속죄하고 이를 후손들에게도 전하겠다는 명분으로 후대 계승자들에게 시조의 능력을 봉인했고 자신의 사상을 강제로 주입해 세뇌하는 부전의 맹세로 적국의 침략에 대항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한편 파라디섬으로 이주하지 못한 에르디아인은 수용구에 갇혀 살거나 거인 병기로 이용되는 식으로 마레뿐 아니라 전 세계에게 핍박받게 됩니다. 하지만 가장 먼저 왕가를 배신한 것으로 알려진 타이버 가문은 마레 제국에게 극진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넓은 토지와 부, 명예를 누렸을 뿐더러 마레 제국의 모든 권한까지 쥐고 있었는데 타이버 가문은 전면에서 권력을 행사하진 않고 마레 제국에게 자치권을 주되 영향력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진격, 시조 거인을 제외한 일곱 거인을 흡수한 마레 제국은 평화를 위해서라며 민족 말살까지 자처했던 칼프리츠의 염원과 달리 영웅주의에 심취해 거인의 힘을 앞세워 과거 에르디아 제국의 행보와 마찬가지로 주변국을 제압하고 짓밟는 행보를 되풀이합니다. 칼프리츠는 벽의 거인이라는 최후의 안전장치를 통해 파라디섬이라는 닫힌 낙원을 성립시켰습니다. 하지만 훗날 세계가 자신들을 멸망시키러 오면 벽의 거인을 풀거나 저항하지 않고 그대로 받아들임으로 에르디아의 죗값을 치르려 했습니다. 그는 이 이념을 부전의 맹세로 후세에게 대물림했는데 이것이 후세에게 끼친 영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칼 프리츠는 시조의 능력을 통해 벽 안의 사람들에게 최후의 인류라고 믿게 하고 벽 외부의 지식을 금기시하면서 거짓된 평화와 마취된 폐쇄 사회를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능력이 통하지 않아 저항의 여지가 있던 아커만 일족을 핍박해 입을 닫게 한 결과 오직 조사병단 같은 극소수만이 세계를 알고자 했습니다. 이후 벽 외부의 국가들은 기술 발전에 박차를 가한 반면 파라디섬은 벽 내부에 한정된 지식만을 보유한 채 문명 발전을 억압하는 지도층의 행보까지 더해지면서 파라디섬의 기술력은 무려 백 년의 세월에 걸쳐 독보적인 수준으로 도태되었습니다. 칼 프리츠가 파라디섬으로 이주했을 때 자신들의 안식을 위협한다면 수천만의 거인으로 보복하겠다고 했으나 이는 허울뿐인 장치에 불과했습니다. 자신의 이념을 후세가 거스를 수 없게끔 조치해뒀고 섬 내부에 고립된 에르디아인은 언젠간 맞이할 외부의 침략에 저항하지 못한 채 멸족하게 될 시한부 종족이 되었습니다. 한편 벽 외부의 에르디아인은 수용구에 갇혀 거센 핍박 속에 힘든 나날을 보내다 죽거나 저항하는 자에겐 거인의 척수액을 주입해 무지성 거인이 되어 생체 병기로 활용당하는 낙원행위라는 형벌을 받았습니다. 제국의 통치자이자 국민을 대표하는 왕이라 한들 선조들의 죗값을 치르겠다는 명분을 내세워 독선으로 자국민의 멸족을 강제할 순 없음에도 죽음이라는 운명을 강제한 셈이 되었습니다. 칼 프리츠는 분명 세계 평화라는 이념하에 에르디아 제국을 자멸시킴으로써 천년이 넘도록 억압받던 인류를 해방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남겨진 거인의 힘 처우를 간과했고 남겨진 일곱 가지 거인의 힘은 자연스럽게 마레 제국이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마레 제국은 거인의 힘을 앞세워 과거 에르디아의 행보를 그대로 답습했고 에르디아 제국에서 마레 제국으로 가해자의 이름만 바뀌었을 뿐 인류를 탄압했던 근본적인 원인인 거인의 힘이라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세계 평화라는 목적에 매몰된 채 근시안적인 해결책과 현실 도피를 한 결과 마레인과 에르디아인의 처지만이 뒤바뀌었을 뿐 자신의 나라와 민족을 학살한 것에 불과한 데다 잠깐의 거짓된 평화를 위해 마련해둔 장치가 훗날 세계의 파라를 초토화하는 데 쓰였다는 결과만이 남았습니다. 삼중 방벽으로 둘러싸인 거짓된 낙원, 파라디섬이라는 작중 배경을 만든 칼 프리츠. 선조들이 행한 과오를 속죄하겠다는 독선으로 일방적으로 국민을 세뇌하고 민족 말살을 펼쳤는데요. 그로 발생할 무수한 부작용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고 모든 업보를 후손에게까지 전가했다는 점에서 무책임한 암군이자 폭군이었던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희는 간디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